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8절에서 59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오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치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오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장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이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네가 아직 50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저희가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오늘 전체의 본문은 영적인 대화를 하시는데 예수님께서는 육적인 질문과 또 대답을 계속하는 그 바리새인들과의 대화의 단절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결국 그들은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려 하죠. 이게 대화가 단절되었을 때 나오는 그들의 행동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보지 않는다는 말씀은 육신의 죽음을 보지 않는 뜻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뜻에서 하신 말씀이시거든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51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오해를 하는 거예요. 아, 육신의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다? 이건 나 귀신 들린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도요, 교회 안에서 영적인 대화가 전혀 안 되는 분들을 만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세상의 육적인 수준에서만 대화가 머무는 그런 대화들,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하시지 않습니까? 분명히 성경을 근거로 해서 영적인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걸 전혀 이해 못하고 육적인 수준에서 대화를 이어가려는, 그러니까 대화가 단절이 되곤 합니다. 오늘 본문은 죽음에 대한 잘못된 이해가 어떻게 결과를 갖고 오는가. 이 영적인 대화가 잘못됐을 때, 그 영적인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결과는 저희가 돌을 들어 치려 하는구나. 우리도 삶 가운데 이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영적인 그 수준에 함께 올라가지 못할 때 이러한 불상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다 죽었는데 내 말을 지키면, 예수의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는 그 말씀에 이들은 격분합니다. 게다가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니까 이들은 그야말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2200년 전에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다고 주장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야말로 그들의 조상을 모욕하고 하나님도 모욕하는 귀신 들린 자로 여겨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교회 여러분, 말씀을 따라 살 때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새로운 눈이 떠집니다. 동시에 세상과 부닥침을 경험하게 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나는 세상과 전혀 부닥치지가 않아. 나는 정말 아무 문제가 없어. 그 이야기는요, 지금 영적인 눈이 띄어지지가 않았, 열려지지가 않았다고 믿으면 되는 겁니다. 새로운 세상이 열리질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과 부닥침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때 세상과 부닥칩니다. 예. 돌을 들어 치려 하는도다. 이 말씀. 이것이 우리가 삶 가운데 경험이 되어야 비로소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성도가 말씀을 따라갈 때 발견되는 것은 자신의 허물과 부족함입니다. 하나님, 나는 참담한 존재입니다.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정말 쓰레기입니다라는 것이 발견된다는 것이죠. 간음한 여인을 끌고 예수님에게 온 그들의 자신이 죄가 있는 자이며 부족한 자라는 것이 보여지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이 보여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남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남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고 내 죄가 드러나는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날 위해 죽으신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은 나를 보시고 기뻐하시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며 사는 것이 곧 신앙생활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나도 기뻐하며 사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말씀은 우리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매일 말씀을 상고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한복음 5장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이 생명 대신 말씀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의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면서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세상과 부닥침을 경험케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성도로 잘 살아가는가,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세상과 과연 부닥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를 알게 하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매일 삶 가운데 세상과 부닥치며 그러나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그러한 삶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